비트코인의 대세 상승장이 시작됐습니다. 올해 초만 해도 비트코인 반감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등 넘치는 호재에 승승장구하며 상승한 비트코인의 가격이 원화로 1억이 넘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랬던 비트코인이 지난 9월에 7,200만 원대까지 떨어지면서 정부와 기관 등의 매도 이슈, 마운트 곡스 악재, 비트코인 ETF 거래량 저조 등 여러 이슈가 겹치며 상승세가 확 꺾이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랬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지금 얼만 줄 아시나요? 10월 25일 기준 원화로 9,400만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다시 1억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인데요. 이번 상승세는 쉽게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11월 5일에 있을 미국 대통령 선거입니다. 대선 불확실성으로 비트코인 역시 하락세를 피하지 못했었는데 이제는 상승의 이유가 됐습니다. 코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선의 윤곽이 슬슬 보이는 까닭일까요? 이른바 crypto 대통령으로 불리는 공화당의 트럼프 대선 후보 지지율이 상승하며 각종 언론에서는 대선 승리까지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럼프가 앞서 나가기 시작하면서 비트코인 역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에 민주당의 해리스 대선 후보도 마지못해 부분적으로 가상화폐에 친화적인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이로써 두 후보 중 누가 당선되든 가상화폐 시장에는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큰 이변이 없는 한 코인 시장의 상승세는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이유로 두 번째는 바로 미국의 금리 인하와 중국의 경기부양책입니다. 올해 시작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비트코인 상승에도 힘을 보탰는데요. 보통 금리가 인하하면 달러가 약해지면서 금융시장에는 호재로 작용합니다. 연일 최고가를 기록 중인 금과 같이 디지털 금으로 불리는 비트코인 역시 상승 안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다음은 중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입니다. 최근 중국은 경제를 살리기 위해 시장에 190조 규모의 유동성 공급과 함께 파격적인 경기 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 규모를 지닌 중국의 경제적 영향력은 막대합니다. 경기 부양책의 주된 목표는 중국 경제 활성화지만 그 여파는 글로벌 금융시장 전반에 걸쳐 나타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대체 투자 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특히 저금리 환경에서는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증가하는 편입니다. 이번 비트코인 상승세에 눈에 띄는 것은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 유입량입니다. 지난주에만 약 22억 달러 이상의 돈이 순유입되면서 올해 3월 이후 최고의 성과를 냈습니다. 지난 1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상장 후 비트코인 ETF 순유입이 크게 증가할 때마다 비트코인의 가격도 유의미하게 상승했는데요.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한 이후에는 더 나은 법적, 기술적 장치를 통해 거래해야 하는 수요가 있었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큰 규모의 기업이나 고객 자금을 운용하는 금융기관들이 그러합니다. 실제로 모건스탠리 등 대형 은행들이 고객들에게 비트코인 ETF 상품을 권유하며 판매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선물 거래가 가능하다는 사실 아시나요? 선물 거래란 보통의 주식이나 코인 거래처럼 매수, 즉 상승해야만 수익을 보는 단방향 구조가 아닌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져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양방향 거래의 투자인데요. 가격이 상승할 것 같으면 매수 포지션에 투자하고 가격이 하락할 것 같으면 매도 포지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선물의 장점은 바로 예기치 못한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즉각적인 대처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전쟁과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나 곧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정치 이슈 등에 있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갑자기 폭락하거나 큰 변동성을 맞았을 때 손실을 감수하며 오매불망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락에 투자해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거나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분산 투자에 능한 투자자들은 선물 거래를 헤지 수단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반대 포지션인 하락 포지션에 어느 정도 분산 투자를 해놓는 것이죠. 투자는 수익을 얼마를 내느냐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CCL 거래소에서는 비트코인 말고도 이더리움, 리플 등 다양한 코인 거래가 가능한데요. 물론 모든 투자는 상승과 하락의 양방향 거래로 할 수 있습니다. 상승과 하락의 동시 진입도 가능하고 최소 0.01 계약부터 소수점 거래도 가능해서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CCL 거래소에서는 지금 가입만 해도 바로 투자 가능한 100달러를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으며 모의 투자로 목표 금액 달성 시 현금 10만 원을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평소에 선물 거래에 관심 있던 분들이라면 100달러 무료로 받아서 투자도 하고 모의 투자 이벤트도 참여해보세요. 안 하면 손해인 100% 무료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입금할 때마다 입금 금액의 30% 추가 지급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으니 이왕 투자하는 거 공짜로 30% 더 받고 투자하세요. 투자 지원금 100달러 받고 실시간 체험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체험방 문의라고 남겨주세요. CCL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